당신의 의심을 극복하세요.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안 들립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이 씨름하고 싸우고 안간힘을 쓰는 문제니까요. 의심. 최고의 성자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더 강력하게 하기 위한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최고의 성자들은 자신들의 믿음을 더 강력하게 하기 위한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럼 당신들은 누굽니까? 심지어 최고의 성자들조차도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성자들 아시죠? 마태복음 11장에서 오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저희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2절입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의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누구를요? 제자들을 보내어. 3절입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이것에 주목하십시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여기서 두 가지 구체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5절입니다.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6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당신이 모든 성경적 인물들을 들여다보실 때 아브라함의 경우를 보십시오. 창세기 15장 6절에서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표적을 원했습니다. 그는 그의 믿음을 더 강력하게 만드는 표적을 원했습니다. 기드온을 보십시오. 사사기 6장 36절부터 37절에서요. 기드온은 믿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구체적인 표적을 원했습니다. 그의 믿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렇게 말하세요. 당신의 의심을 극복하세요. 안 들립니다. 마태복음 11장에서 세례 요한은 믿음이 있었습니다만 또한 구체적인 표적도 원했습니다. 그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죠. 자, 이것이 내가 원하던 것이라 하셨죠. 그것은 그가 믿지 않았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는 믿었어요. 그러나 구체적인 증거를 원했습니다.
구체적인 표적이요. 네, 그것이 바로 요한이 거기로 그의 두 제자들을 보낸 이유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은 우리가 믿음의 대들보라 여기지만 그들에게도 의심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적은 믿음을 지녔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그들의 믿음이 도전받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방식으로요. 그건 무슨 뜻일까요? 의심의 순간들이 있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믿음에 도전이 되는 상황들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평범치 않고 특이한 상황들 말입니다. 그들은 예기치 않게 그런 상황들과 마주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구원을 찾고 있는데 의심하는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개의치 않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당신의 의심은 당신을 그분께 더 가까이 옮겨다 줄 것입니다. 그들의 삶 속에서 그들의 믿음에 도전이 되었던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기치 못하게 마주쳤던 특이한 상황들이요. 당신의 삶 속에도 어떤 상황들이 있습니다. 당신의 믿음에 도전이 되고 있는 것들이요. 당신의 삶에서 당신의 믿음을 힘들게 하는 상황들은 무엇입니까? 그런 상황들이 당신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동시켜 주므로 그 상황을 허락하십시오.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그런 상황들이 당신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동시켜 주므로 그 상황을 허락하십시오. 그분에게서 멀어지지 않도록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죠. 나는 집도 없고 가난해요. 싫어요. 전 아파요. 아니요. 장기간 불편한 상황들이 생기는 경우 병이나 질환과 같은 상황, 고난과 빈곤 등등. 그럴 때 사람은 의심의 유혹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의 능력을 의심하고 도움을 바라는 것에 낙심하죠. 그때 사람은 그분의 뜻을 의심하고 그분의 도우시는 능력을 의심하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근데 저는 수년간 이 질병에 시달렸어요. 보세요. 저는 오랫동안 크리스천이었는데. 당신은 친구가 있어요. 당신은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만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이죠. 그들의 믿음은 새로운 방식으로 도전받고 있었습니다. 삶에서 이전에 겪어보지 못했던 일이 불쑥 나타납니다. 그것은 사람의 믿음 속에 불안과 염려, 공포와 의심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은 당신이 전에 겪어보지 못한 일이니까요. 당신은 스스로 자문하기 시작합니다. 아, 어떻게 저런 일들이 오는 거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해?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당신의 의심을 극복하세요. 안 들립니다. 안 들립니다. 네, 당신의 의심을 극복하세요. 당신이 성경을 여셔서 마태복음 14장 31절을 읽으시면 다윗, 세례 요한, 그리고 베드로는 다른 많은 성서의 영웅들처럼 다양한 의심들과 씨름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그의 그물을 바다에 던져야 했을 때 예수님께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다고 우는 소리를 하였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다고 했습니다. 주여, 하나님은 의심을 개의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을 구하고 있는 한 말입니다. 의심 가운데서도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하나님은 의심을 개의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고 있는 한 의심하는 가운데에서도요. 네, 하나님은 의심을 개의치 않으십니다. 의심을 개의치 않으세요. 그러나 당신에게 의심이 죄가 될 수 있습니다. 만일 그것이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도록 이끈다면 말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의심은 죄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이끈다면 말입니다. 회의주의와 냉소주의로 향하게 되면 마음이 굳고 완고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심이 죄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도록 이끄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의심을 개의치 않아 하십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고 있는 한 말입니다. 의심하는 가운데에서도요. 세례 요한처럼, 베드로처럼요. 당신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때 당신은 하나님을 신뢰할 힘을 찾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그분께 더 가까이 갈수록 의심하는 가운데에도 당신은 더 가까이 갑니다. 그분께로. 당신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분을 신뢰할 힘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믿음은 성장할 것입니다. 훨씬 더 강력히요. 사탄의 책략 중 하나는 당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함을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사탄의 책략 중 하나는 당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함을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가 최고입니다. 인내하십시오. 사탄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당신이 잊어버리도록 애를 씁니다. 그래서 당신이 갖지 못한 것에 집중하도록 만들지요. 당신은 하나님께 하나님 주세요. 하나님 주세요. 이렇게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갖지 못한 것에 집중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이 갖지 못한 것에 대해 생각하면서 당신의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있다면 당신은 건전하지 못한 의심으로 미끄러져 들어갈지도 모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오직 우리가 받을 때만 하나님의 즉각적인 선하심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후엔 결코 그 기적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 축복을, 그 치유를, 그 구원을, 그것을, 그것을, 그것을 우린 결코 언급치 않습니다. 그게 사탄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과거에 지녔던 질병을, 당신과 똑같은 질병에 걸렸던 다른 사람들은 죽었습니다. 많은 다른 사람들이 여전히 병상에 있지만 만일 당신이 그것이 평범한 질병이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모든 문제들에 대해 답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건 보통 질병이잖아요. 그건 보통의 두통이잖아요. 그건 보통의 심장마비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나 사람들은 똑같은 질병으로 매일 죽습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결코 하나님의 뜻이나 당신을 도우실 그분의 능력을 의심치 마십시오. 사무엘상 17장 37절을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이것은 그저 시골 소년 다윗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왕 앞에 대령하였을 때 그는 그의 대의를 펼쳐 보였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그가 간단히 증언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를 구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어린 시절에 어떻게 사자와 곰의 입에서 그를 건져내셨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은 간증을 하시라고 하면 여러분은 오로지 그 경과만 언급할 뿐 하나님께서 당신의 어린 시절에 행하셨던 그 기적과 축복에 대해서는 결코 언급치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분을 믿을 수 있는 수많은 증거를 주셨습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분을 믿을 수 있는 수많은 증거를 주셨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발걸음을 멈추고 모든 증거들을 충분히 관찰하지 못할 때 의심이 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다시 들으세요. 우리가 멈춰서서 충분히 관찰하지 못하면 모든 증거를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제 말은 가끔씩 당신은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당신의 삶에 있는 하나님의 궤적들에 대해서요. 그것이 제가 뜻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계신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가난에 찌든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찌들었다는 말은 당신의 삼촌도 가난하고 당신의 할머니도 가난하고 베이컨도 없고 오토바이도 없고 심지어 집도 없습니다. 모두가 가족이 있는 집을 떠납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가난에 찌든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질병으로 옥죄어 있던 가족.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모두 그거보다 윗수준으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신발이 없다고 기도했던 사람과 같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응답하셨고 그는 돈을 얻었죠. 그는 시장으로 갔고 거기서 다리 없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당신이 의심이 들 때 당신의 삶에 있는 하나님의 궤적을 성찰해 보세요. 당신이 의심이 들 때 당신의 삶에 있었던 하나님의 궤적을 성찰해 보세요. 당신이 미천한 출신에서 대단한 사람으로 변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성찰해 보세요. 당신의 삶에 있는 하나님의 궤적들을요. 당신이 시간을 내서 당신의 삶에 있었던 하나님의 궤적을 성찰한다면 그분께서 당신의 현재 상황 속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확신이 커질 것입니다. 당신이 의심과 씨름하고 있을 때 시간을 들여 기억해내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일하셨는지 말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궤적을 회상할 때 당신은 확신이 커질 것입니다. 당신이 처해 있는 그 상황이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지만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궤적을 회상할 때 당신은 확신이 커질 것입니다. 당신이 무슨 상황에 처해 있든 궤적으로 가보십시오. 여기에 있는 저를 보십시오. 저는 어머니 자궁 속에서 20개월 그 이상을 보냈습니다. 왜 저는 9개월 만에 출산되지 않았을까요? 제가 20개월 이상을 거기에 있었는데도 제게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제가 출산되었을 때도 똑같이 기이한 일이 있었는데 출산 후 7일째가 되던 날 벼랑간 난데없이 돌이 굴러와서 저를 쳐서 죽이려고 했었죠. 그런데 저는 이것을 피했습니다. 과거에 저의 궤적으로 가보면 와! 제가 시간을 들여 하나님께서 제 삶 속에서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기억해낼 때마다, 제가 하나님의 궤적을 회상할 때마다 그것이 제 속의 확신을 커지게 합니다. 무엇이든 무엇이라도 무슨 일이 일어난다 해도 그것은 다른 사람과 같지 않으며 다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삶 속에 있는 하나님의 궤적을 회상할 때 당신은 확신이 커질 것입니다. 해결책이 다가오고 있다는 확신 말입니다. 당신의 현재의 상황이 하나님으로 인해 극복되리라는 확신이 커질 것입니다. 그분께서 과거에 행하셨던 것처럼요. 당신은 확신이 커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으시며 결코 저버리지 않으신다는 확신요. 왜냐하면 그분은 그러신 적도 없고 과거에도 결코 그러시지 않았습니다. 인내하십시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인내하십시오. 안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계획에 따라 당신의 문제에 응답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계획이 아니라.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인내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계획에 따라 당신의 문제에 응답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최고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나세요.
당신의 문제가 응답되었다면 손을 들어 표해 주십시오. 당신을 오늘 여기로 데려왔던 그 문제, 그 문제들이 응답되었다면 손을 들어 표해 주십시오. 당신의 문제가 응답되었습니까? 당신의 문제가 응답되었나요? 전 세계의 시청자 여러분, 당신의 문제가 응답되었나요? 전 세계의 시청자 여러분, 당신의 문제가 응답되었습니까? 전 세계의 시청자 여러분, 당신의 문제가 응답되었습니까? 감사합니다, 예수님. 그래서 의심은 사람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진정으로 구원을 찾고 있다면 하나님에게서요. 의심하는 중에라도 하나님은 개의치 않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엔 저의 의심이 그분께 저를 더 가까이 옮겨줄 것이니까요. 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고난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장기간의 불편한 상황들이 있다는 것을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의심하거나 그분의 도우실 능력을 의심하도록 유혹을 받는 것 같습니다. 오, 하나님은 이상해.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분을 경배하십시오. 그분을 경배하십시오.
To worship you I live. To worship you I live. I live to worship you. To worship you I live, Lord. To worship you I live. I live to worship you. I live. I live to worship you. To worship you, to worship you, I live. To worship you, I live. I live. To worship you, I live. I live to worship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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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ve to worship. I live to worship you. Oh Lord, to worship you, Lord, I live to worship you. I live to worship. I live to worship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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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ift up your hands and sing, oh, oh, worship the Lord. Lord, to worship you, I live to worship you. I live to worship you. I live to worship you.